애플 따라 시장이 내려갈까요? 시장 따라 애플이 올라갈까요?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자, 여러분, 애플이 의외로 인기 없는 거 아세요? 애플 영상 조회수 정말 안 나와요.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애플 별로 잘 다루지 않죠. 동일한 영상에 대해 쏟는 에너지를 애플 말고 뭐 테슬라나 뭐 엔비디아나 뭐 SMCI나 이런 데 쏟으면 조회수 폭발이죠. 하지만 조회수에 따라 움직이는 유튜버가 아닌 정말 꼭 필요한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미주놀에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죠. 썩어도 준치. 오케이. 괜히 애플이 시가총액 1위가 아닙니다. 물론 최근에 뭐 마소한테도 따라잡히고 뭐 엔비디아한테도 위태위태하고 하지만 애플을 좀 거시적 관점, 좀 긴 관점에서 보면 조정 한번 올 때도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지금 애플의 조정은 미주놀에서도 계속 뉴스나 이걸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파괴적 혁신이 아니라 그냥 안주하려고 하는, 그렇죠? 혁신이 아니라 그냥 안주하려고 하는 거에 대한 드디어 부작용 문제가 터진 거잖아요. 근데 저는 좀 더 일찍 왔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늦게 왔어요. 근데 이거를 뒤집고 말하면 스티브 잡스가 죽고 난 다음에 사실 우려했던 부분이 이제 나타난 거거든요. 그럼 지금 왜 왔느냐? 그동안 너무 팀쿡이 잘했다는 거예요. 팀쿡은 여러분, 워런 버핏도 칭찬했지만 자기가 잘하는 거로 승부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잘하는 거. 근데 자기가 잘하는 걸로 승부를 여기까지 끌고 왔던 거고, 잘 못하는데 괜히 승부수 뛰었다가 네, 지금 비전 프로 그닥. 자, 보시면 지금 이게 스파이고 S&P 500, 스파이 똑같잖아요. 지수랑 스파이랑 이게 밑에가 애플이거든요. 자, 두 개 이제 비교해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일봉 차트만 보면 차트가 정말 정말 따로 노는 것 같죠. 맞습니다. 실제로 작년 8월 이후부터는 냉정히 말하면 작년 10월부터는 따로 놀죠. 따로 놀죠. 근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올해 작년 12월 중순부터 올해부터 따로 논 거예요. 사실은 올해부터. 그 전까지는 거의 비슷했는데 비슷했을 뿐만 아니라 애플이 시장을 좀 이끌었죠. 애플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과거의 애플의 움직임에 투자한 분들이 올해 들어서 지금 애플 때문에 마음고생을 지금 거의 뭐 일주일 내내 뭐 보십시오, 여러분. 개파락에 빵빵빵빵빵빵. 근데 자, 여러분 한번 자 보세요. 뭐부터 보여드릴까? 오케이. 뭐 일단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애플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같은 애플과 같은 섹터군에 있는 종목들을 쭉 봤더니 1위가 SMCI야. 와, 대박. 2위가 델. 오. 3위가 제록스. 4위는 OSS, 원스톱 시스템. 6위는 IMR. 5위는 6위는 웨스턴 디지털. 이거 컴퓨터 하드 만드는, 그렇죠? 8위가 시게이트, 컴퓨터 하드. 9위가 애플이에요. 와. 1위가 SMCI고 9위가 애플. 근데 이 보면 여러분 이게 그냥 생뚱맞은 게 아니라 quant의 랭킹, 그 다음에 valuation, 성장성, 모멘텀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내놓은 순위거든요. 자, 월가의 전문가들이 애플의 하방이 아직도 안 끝났다 라고 이야기하는 월가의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를 딱 들어보면 크게 이 세 가지로 자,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자, 첫 번째 보면 PE가 아직도 27배, PE가 27배란 얘기예요. PE가. 근데 여기에 지금 보세요. 여전히 아이폰 세일이 slowing, 지금 판매가 지금 둔화되고 있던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죠. FCF가 나와요. 오, FCF가 여기 나오네. 그쵸? 자, 이거 딱 보면 이 FCF가 최소 5%까지 논리적으로 상승하는 게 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도 15에서 30%는 더 하락해야 된다는 거예요. 철저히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15에서 30%가 더 하락을 해야지만 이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기사가 쓰여질 당시가 3월 4일이거든요. 3월 10일이니까 6일이니까 이 기사 쓰여지고 난 다음에 진짜 예상대로 이만큼이 더 빠지고 있는 거죠. 아, 대박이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뭐냐면 목숨처럼 지켜야 될 가격선이 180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180불은 작년부터 계속 180불, 180불, 180불. 저도 안 깨질 줄 알았거든요. 깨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월가의 IB들은 애플에 대해서 strong buy가 15명, hold가 15명, 19명, strong buy가 19명, hold가 15명. Sell, strong sell까지 합치면은 거의 삐까삐까죠. 그렇죠? 19대 19니까. 상황이 이렇고요. 기관 보유량도 많이 줄었어요. 여기 보면 요 파란색이 기관 보유량인데 애플이 55.52. 잘 나갔을 때는 얘가 65에서 70까지, 한 65 밑으로는 거의 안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거죠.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중국 내에서의 아이폰 판매량 감소가 치명적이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요 까만색이 애플이고, 오케이, 요 파란색이 화웨이인데요. 아니, 이 빨간 거예요. 빨간 거 나오죠? 화웨이 빨간 거. 근데 보면 이게 2023년과 2024년을 비교한 건데 애플은 23년도에는 19%였는데 24년도에는 16% 좀 줄어들었죠. 이렇게. 그렇죠. 그에 비해서 지금 여기 빨간 거에 보면은 23년도에는 9%였는데 24년은 17% 거의 2배 성장. 이러면서 지금 난리가 난 거잖아요. 그렇죠? 가격 할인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근데 여러분, 이것만 언뜻 딱 봤을 때는 야, 애플이 삼성짱 나네. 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돼. 하나는 뭐냐면 이미 이제 스마트폰 시장은 먹거리가 거의 이제 끝나가는 저무는 해예요. 스마트폰 시장은. 뭐 몸 안에다가 전화기를 끼워 놓지 않는 이상은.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화웨이가 이렇게 200% 가까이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한국하고 상황이 비슷해요. 정부 보조금 때문에, 정부 보조금, 중국 정부의 보조금 때문에 중국 정부가 팍팍팍 밀어줘서 그나마 이 정도 된 거거든요. 기억나시죠? 뭐 아이폰, 뭐 테슬라, 뭐 자꾸 막 그 도청, 감청, 막 그냥 보안. 응? 얼바인에도 부자 중국 왕서방들 많이 살거든요. 여전히 있는 자들은 아이폰을 씁디다. 자, 앞으로 3개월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6월에, 6월, 여러분 기억나시죠? 6월에 애플이 공약한 게 있죠. 6월에 애플이 생성형 AI에 대한 것을 발표하겠다. 지금 응? 딱 애플이 공식한 건 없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6월에 애플이 드디어 생성형 AI에 대한 거를 이제 발표한다. 발표해야 되고요. 또 6월에 뭐가 있느냐? 개발자 회의가 있어요. WWD라고. 개발자 회의. 여기서 미국은 정확하게 말하면 댄 아이브드의 웨드부시 애널리스트 전문가죠. 이 컨퍼런스 콜에서 6월 개발자 회의에서 생성형 AI 기술을 공개할 거다. 근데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애플이 이때도 못 하잖아요. 이때 하려고 사실은 타이탄, 애플 전기차 정말 자존심 다 버리고 10년 동안 공들인 거 그냥 일단 그 부서 없애고 그 인력들 이쪽으로 다 밀어넣은 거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저 애플 주주 아니에요. 애플 주식 없어요. 근데도 지금 녹음하는 시간에 보면 내 앞에 아이맥 있고 애플 맥북 있고 아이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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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팟 프로 2개, 애플워치 하나. 와, 우리 집에 애플 게 이렇게 많았네. 저는 애플이 해낸다고 봐요. 생성형 AI에 대해서. 해내려면 진작 해내지 이제 해내겠는가? 아, 그건 여러분 애플을 잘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자, 보세요. 기억나시죠? 한때 목에 이거 안 걸고 다니는 사람들 없었잖아요. 한국에서. Neckband LG 블루투스. 그쵸? 지금도 팔아요. 여기 아마존에 뭐 이베이에 이렇게. 응? LG를 먹여 살렸던, 뭐 저희 회사도 먹여 살렸죠. 예. 제가 이것 때문에 저희 회사가 쑥 컸으니까 neckband 미국에도 많이 수출했거든요. 그래서 이 줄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도 있었고, 그렇죠? LG 혼자만의 그런 이게 안 되니까 하먼 카논이라고 그 자동차 그 뭐죠? 음향 그 전문 그쪽 하고 손잡고 기술 제휴해서 이렇게 하기도 했고, 뿐만 아니라 삼성도 있었죠. 지금도 쓰시는 분이 있죠. 갤럭시 버즈라고 이렇게 블루투스. 근데 여러분 아시죠? 나중에 나온 게 애플 에어팟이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오랄비 칫솔 닮았다 뭐 시작해서 뭐 이게 뭐냐. 근데 여러분 더 이상 LG는요 미국의 neckband를 수출을 안 해요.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삼성 애플 버즈도 갤럭시 버즈도 빠이빠이 all kill 해버렸어요. 누가? 애플 에어팟이. 저는 애플 에어팟이 딱 출시될 때 보면 제가 참 놀랬던 게 뭐냐면, 이 LG 제품만 하더라도 잠잘 때 요거 차징 했어야 되거든요. 이게 차징. 근데 에어팟은 케이스 자체가 배터리 차징기잖아요. 와, 어쩜 이런 생각을 했을까? 뿐만 아니라 noise canceling 기능부터 시작해서 비교가 안 되죠. 애플은 항상 이런 전략을 취했어요. 늦게 내놓는 대신 앞서 내놓은 이들의 문제가 뭔지를 정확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LG 같은 경우는 요거 귓구멍들이 다 틀리잖아요, 사이즈가. 그러니까 요 고무 틱을 되게 여러 종류로 했다고 이렇게. 근데 그걸 그냥 통일해 버렸죠. 누가? 애플 에어팟은 그냥 여기 다 맞추게끔이야. 그것도 능력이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삼성에서 만든 VR이에요. 오, 삼성이 이런 거 만들었어요? 네. 지금 이베이에서 캡처해 온 거거든요. 노트 5 있을 때. 2016년. 와, 대박. 이때도 오큘러스 이름. 699. 네, 아무도 안 사죠. 삼성이 제일 먼저 이거 내놨었어요. 근데 지금 저는 삼성이 메타의 오큘러스라든지 애플의 비전 프로를 보면서 삼성은 굉장히 모니터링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먼저 출시했는데 폭망했으니까 어떻게 되나 한번 두고 보자. 거의 뭐 제주도 해녀의 잠수 물안경 같죠. 자, 보세요. 애플 주가와 S&P 500 지수의 3년 동안의 모습이거든요. 이 오렌지가 애플이에요. 밑에가 S&P고. 21년 6월부터 추월하기 시작합니다. 애플이. 그리고는 한 번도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3년 지수로 봤을 때. 근데 최근에 이런 일이 벌어졌죠. 이거는 이제 최근 1년 동안의 모습을 본 거예요. 보이시죠? 1년 동안 여전히 위에가 애플, 밑에가 S&P 지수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올해 1월부터 드디어 애플이 지수보다도 못하게 데드 크로스가 나기 시작했죠. 자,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때죠. 우리 1월부터. 위클리로 한번 딱 볼까요? 자, 제가 이걸 두 개를 동시에 비교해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보면 이제 느낌이 딱 오세요. 이놈의 광고는 정말, 그쵸? 광고 지우고. 위가 S&P, SPY, 밑에가 애플. 자, 보세요. 애플은 항상 시장에 앞서서 먼저 움직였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그걸 증명해 드릴게요. 애플이 이때부터 쭉 올라갑니다. 이때 2021년도예요. 이건 S&P도 같이 따라서 올라가죠. 그러다가 자, 2021년도 9월 달에 이거는 여러분 주봉입니다. 꺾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보십시오. 똑같이 9월 달부터 S&P가 꺾이죠. 그리고 10월 넘어서부터 반등이 시작하는데 얘도 똑같이 반등이 들어오고. 그리고 12월, 2021년 12월 좀 지나서 기억나죠? 꺾여서 내려오니까 얘도 여기서부터 뒤를 이어서 2022년 1월부터 꺾여서 내려옵니다. 아, 대박. 여러분 이때는 계속 하락장의 연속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애플이 보십시오. June, July 응? 요때 바닥 찍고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시장도 바닥 찍고 올라오죠. 오히려 그 다음에 다시 하방이 나왔는데 이때 같이 하방 나오고 애플이 여기서 전 저점 위에서 버텨주고 한번 올라갔지만 시장은 먼저 떨어지죠. 애플은 한번 더 떨어지지만 여기서 반등 들어옵니다. 23년 1월. 아, 기억나죠? AI 치고 올라갑니다. 시장도 치고 올라가죠. 자, 근데 애플이 잘 버텨줬어요. 하지만 시장은 좀 더 빠졌죠. 애플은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갔죠. 그리고 애플이 작년이죠. August 8월부터 흐르기 시작하는데 시장도 8월 조금 지나서 애플이 먼저 빠지고 얘가 먼저 빠지고, 그리고 November에서 다시 애플이 반등해서 올라가고 시장도 올라가고 시장은 계속 가버리고 애플은 이제 작년 12월부터 시작해서 올해 들어서 드디어 탈동조화라 그러죠. 애플은 꺼져버리고 시장은 가고. 왜 이렇게 된 거는 됐는지는 두 가지죠. 하나는 중국 내의 그 리스크, 중국 내. 그렇죠? 중국의 판매, 애플, 아이폰. 또 하나는 뭐죠? 그렇죠. AI에 편승되지 못하게 되므로 M7 종목 가운데 테슬라와 함께 꺾여버렸던 거죠. 이렇게. 근데 이걸 여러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시장은 엔비디아가 끌어올린 거예요. AI와 엔비디아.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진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엔비디아의 상승에 버블이 몇 프로 정도가 껴 있을까? 이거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다루겠지만 아무리 엔비디아, 아무리 AI 그래도 이렇게 조정 없이 간 거는 이거 비정상이거든요. 이럴 때 제 머릿속에 딱 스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죠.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 단어. 좀 굵게 써볼까요? 오랜만에 들어보죠. 바로 네, 티나. 티나? 어떤 여인 이름이에요? 아니에요. There is no alternative. 아, 이제 이해가 되시죠? AI와 반도체 말고는 돈이 갈 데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애플은 아까도 제가 장황하게 초반에 밑밥 깔고 설명드렸던 것, 굉장히 안전빵, 물론 애플이 만들고도 실패한 것들 되게 많아요. 애플 TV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많아요. 애플도. 하지만 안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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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빵으로 가는 애플의 전략이 결국은 좀 리스크한 거 먼저 뛰어든 메타라든지 이런 AI, 생성형 AI에 애플이 뒤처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걸 깨닫고 애플이 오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애플카도 애플카 포기했다고 저는 보지 않아요. 잠시 보류. 잠시 보류. 일단 돈 되는 것부터 먼저 하고. 그러니까 애플이 이번에 애플카를 포기하는 손절한 거 저는 잘 쳤다고 봐요. 손절을 잘했다고 본다 이거죠. 이제 3개월 남았습니다. 3개월. 딱 6월 달에 저는 애플이 만들어낼 거라고 봐요. 애플의 에어팟처럼, 애플워치처럼. 물론 현존하는 다른 경쟁 기업의 생성형 AI를 능가할 만한 제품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애플도 이제 정신 차리고 아, 우리가 너무 늦었구나, 너무 안전빵으로 갔구나, 집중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애플이 항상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 한 템포 확인하고 늦게 내놓았지만 늦게 내놓은 게 항상 경쟁사인 삼성 거를 LG 거를 다 all kill 해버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잘하는 거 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애플이 여러분 이제는 M1 칩, M2 칩 해가지고 자체 개발한 CPU 갖고 자기네 랩탑, 맥북, 아이맥 만들어 버리잖아요. 저는 오히려 꺾였어야 되는데 계속 올라갔던 이 스파이의 모습. 자, 티나 풍부한 유동성을 근거로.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여러분? 엔비디아가 돈을 많이 버는 건 저는 괜찮다고 봐. 근데 엔비디아한테 돈을 지출하는 뭐 구글, 마소, 아마존 얘네들은 엄청난 돈을 엔비디아한테 지출한 거잖아요. 그거 사야 되니까, 반도체 칩 사야 되니까. 그러면 걔네들 내려가야 되거든요. 돈을 지출했으니까. 그렇다고 지금 당장 AI로부터 큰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네들도 같이 올라가요. M7에 포함되어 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지금 시장이 대단한 버블과 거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죠. 애플 따라 시장이 내려올까요? 시장 따라 애플이 올라갈까요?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하나가 있습니다. 애플은 지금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거죠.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어요. 지금 딱 기술적 분석을 보면 애플 기술적 분석을 딱 보면 이 가격 170 한, 냉정히 말하면 160 한 160, 네. 160 한 7불에서 일단 지지가 나오는 것으로 나오거든요. 얼마 안 남았죠, 지금. 애플이 지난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170 됐으니까 설마 설마 했는데.
3개월 남았고, 그럼 이제 바닥 다지고 올라가게 되면 저는 다시금 크로스가 난다고 봐요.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애플이 앞서가는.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기술적 분석만을 봐도 서서히 반등을 위한 애플의 패닉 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보이시죠? 근데 시장은 보면 좀 이상하다 싶은 게, 자, 주봉 기준으로 도치가 나왔는데 음봉이 나오고 있어요. 자, 아시죠? 도치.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 내일부터 줄기차게 다룰 건데, 올라갔는데 도치가 나오고 음봉이 나온다? 이거는 전형적인 하락 시그널인 거예요. 저는 시장이 빠진다고 봐요. 곧 조정이 시작된다고 봐요. 조정의 깊이가 단기 조정으로 끝날지 아니면 좀 깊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자, 연준이 3월, 5월 그 다음에 분위기가 한 번 정도 내리지 않을까? 저는 안 내릴 수도 있다고 봐요. 금리를. 정확하게 말하면 못 내리는 거예요. 그들은 경기가 강한데 내릴 필요가 있느냐 그러지만 그거 아니에요. 자, 큰 그림 봅시다. 올해 가장 큰 파월의 목줄을 쥐고 있는 이가 누구죠? 바이든. 선거 8개월 남았어요. 연준이 금리를 섣불리 못 내리는 이유가 금리 내렸다가 다시금 인플레이션이 쳐올리면 그 뒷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굳이 큰 선거를 앞두고 그렇게 할 이유가 있을까요? 선거를 앞두고 금리를 내려서 만약에 그나마 지금 겨우겨우 잡은 수치상으로는 CPI 수치가 확 올라가 버리면 바이든이가 허락할까? 저는 안 할 것 같은데요. 안 할 것 같은데요. 지금 바이든이 여러분 얼마나 큰 소리 치는 줄 알아요? 봐라. 다 잡았지 않느냐. 실물 경제 말고 지표상의 경제 수치는 다 내려갔으니까. 그거 갖고 지금 계속 가야 되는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파월이 정치인 다 됐다 그랬는데 원래 정치인이죠. 예, 파월은 정치인이에요. 네. 파월은 정치인이라니까. 아마 10살만 더 젊었으면 아마 대통령 출마하려고 그러지 않았을까. 예, 정치인이죠. 유동성의 힘이 이렇게까지 막강하리라고 하는 것. 오케이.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엔비디아가 꺾이면 그 돈 어디로 갈까요? 엔비디아가 꺾이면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비트코인으로? No. M7 중에 그동안 못 올랐던 애플과 테슬라한테로 가는 거예요. 돌고 도는 겁니다, 여러분. FAANG 주식, FAANG 시절 기억하십니까? 응?
지난 3일 동안 올려드린 미주놀의 종목 특강, 종목 선정에 대한 세 편의 영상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계좌가 살아납니다. 왜 계좌가 살아나냐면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스탑, 잃지 않는 투자. 조금 주제와는 상관없는데 중요한 얘기니까 제가 짤막하게 한마디 드릴게요. 최근에 장을 보면 제가 미주놀에서 매일매일 장이 끝나면 요 커뮤니티란에다가 이걸 이렇게 올려주거든요. 이건 커피 멤버십만 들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장에 대한 요약도 올려드리고 이렇게, 응? 이렇게 딱 클릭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보면 여러분 이런 장이 있어요. 움직임이 변동성이 좀 심하게 있는 장이 있고 뭐 올라가는 장도 있고 내려가는 장도 있고 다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속. 왜냐면 장을 분석해야 되니까. 오케이, 뭐 이런 장. 2월 13일 장. 여기 보이시죠? 정말 차근차근차근차근차근차근 여러분 이렇게 틱이 작잖아요. 이런 날은 데이 트레이딩도 못해요. 또 하면 안 되는 날이에요. 이런 날을 해야 되는 거지. 이런 날은 하면 안 돼요. 안 된다고. 이런 날도 올라가는 것 같지만 중간에 못 끼어들어요. 못 끼어든다고. 이런 날, 와, 못 끼어들어요. 못 끼어들어요. 2월 22일. 이런 날도 중간에 박스권에 갇혀서 못 끼어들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자, 이게 데이 트레이딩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바로 저런 틱의 모습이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급하게 마음 먹고 돈 잃어버렸다고 급하게 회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 장이 어떤 장인가를 먼저 진단을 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장이냐, 기다려야 되는 장이냐, 당신이 얼마만큼을 기다린 거는 의미가 없다니까요. 응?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장이 꺾일 때, 이때 인버스나 숏이죠. 움직임이 기다리면 움직임이 이렇게 온다니까. 강한 상승으로 장 끝나기 2시간. 이런 때를 붙잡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장을 보고 하는 거죠. 근데 많은 투자자들이 이 구별을 잘 못해. 내가 그냥 돈을 잃어버렸고 내 계좌를 회복해야 되니까 내 세계 속에 갇혀가지고 이게 내가 이길 수 있는 장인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뛰어들었다가 깨꼬닥. 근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그거부터 가르쳐요. 지금 장은 그런 장이 아니다. 지키는 장이다. 돈은 시장이 벌게 해줄 때 버는 거지 내가 벌려고 한다고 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요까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